정말 오랜만에 본 친한 친구가 어, 얼굴 뭐 했냐고 얼굴 너무 작아지고 예뻐졌다고 해서 바로 쿨하고 자신있게 약손명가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약손명가 천안지점에서 KBeauty 연예인 관리를 받고 있는 최겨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일 특성상 어깨가 좀 이렇게 안으로 말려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일자목도 따라오고 승모근도 어, 상체 위주의 뭉친 고민이 있었고 얼굴이 긴 편이고 얼굴에 굴곡이 좀 있는 편이어서 긴 얼굴이랑 상체 위주의 뭉침 이런 고민들이 좀 있었어요. 어, 제 긴 얼굴형이 좀 많이 보완이 됐다고 느끼고 그러면서 동안 이미지가 좀 생긴 것 같아요. 보시는 분들도 나이가 좀 제 나이보다 어리게 봐주시는 것들도 있고 어, 저 이번에 결혼을 하면서 본식 사진을 좀 받았는데 다 사람들이 이렇게 엄청 크게 웃는 얼굴 사진을 갖고 있지 않잖아요. 근데 제가 그 사진을 받아봤는데 제가 크게 웃고 있는데도 얼굴형이 너무 다 예쁘게 나오고 사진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와서 아, 정말 관리받길 잘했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제가 입을 크게 벌려서 밥을 먹는 거나 입을 크게 벌려서 하품하는 습관, 그리고 잘 때 손바닥을 하늘을 보게 하면서 누워서 잔다든지 이런 되게 소소한 생활 습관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저 인생에 되게 좋은 습관들이 생긴 것 같아요. 어, 저는 비록 얼마 전에 결혼을 했고 결혼 전에도 꾸준히 관리를 받기는 했었지만 꼭 결혼하시는 예비 신혼부부뿐만 아니라 평소 나에게 투자하는 걸 너무 좋아한다, 관리받는 거 너무 좋다, 나 오롯이 나를 위한 시간 투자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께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 시간들이 너무 저에게 힐링이었고 정말 적극 추천드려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어, 우선 신랑은 약손명가 적극 제가 맨날 바꿔 다녔던 걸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어, 이번에도 약손명가 기분 좋게 끊어주면서 <laughs> 아주 얼굴이 작아졌다고 칭찬을 많이 해줬고요. 결혼식장에서 정말 오랜만에 본 친한 친구가 어, 얼굴 뭐 했냐고 얼굴 너무 작아지고 예뻐졌다고 해서 바로 쿨하고 자신있게 약손명가라고 대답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사실 다이어트를 많이 못하고 결혼을 했는데도 얼굴이 너무 작아졌다는 얘기를 계속 듣고 있고 살이 너무 많이 빠졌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어서 어, 사실 얼굴 작아졌다는 이야기랑 살 빠졌다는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 너무 요즘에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사실 첫인상 어, 좀 고급지고 <laughs> 어, 약간 비싸 보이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그런 느낌만큼 정말 많은 대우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해주고 정말 관리를 너무 세심하게 꼼꼼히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전혀 돈이 아깝지 않은 관리니까 음, 고민하시, 고민스러우시면 한 번만이라도 꼭 받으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의 얼굴을 빚어주신 저희 수지 원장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매번 너무 신경 많이 써주시고 어, 친절하게 너무 응대 잘해주시고 저희 우리 하늘 부원장님이랑 어, 다음 부원장님 그리고 우리 팀장님, 여기 맨날 관리사 선생님들 너무너무 한결같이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여기는 직원분들이 자주 바뀌시지도 않아서 그 점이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정말 천안점 너무 강추합니다. 어, 다시 약손명가를 <laughs> 끊을까 생각 중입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저처럼 약손명가 관리받고 예뻐지세요. 사랑합니다.